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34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성남FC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서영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최근 3경기 패배가 없는 인천 그리고 승리가 없는 성남이 되겠는데요. 인천은 현재 부동의 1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직전 경기 수원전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고 오늘 탄천으로 왔습니다.
현재 그 우승 매직 넘버가 9입니다. 남은 경기에서 승점 9점을 확보하면 뭐 다른 팀들 결과에 상관없이 자력으로 우승을 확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뭐 심리적으로 좀 잘 나갈 때 비하면 쫓기는 느낌이 없지 않지만 여전히 여유가 있는 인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말씀해주신 것처럼 유독 성남이 인천에게 강했습니다. 과연 오늘 경기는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저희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님 코는 괜찮으세요?
아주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날씨도 조금 시원해져가지고
네, 뛰기 아주 좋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오늘은 안 다치시고 파이팅!
네, 알겠습니다. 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나오시면 무슨 생각하시는지 물어봐도 되겠습니다.
그냥 안 합니다.
아, 진짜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쉬시는 거예요?
그냥 생각 정리하는 거죠. 준비한 거 생각하고 전체적인 컨디션 보고 경기장 컨디션이랑 느낌.
느낌.
네.
잔디 상태 이런 거 체크.
네. 잔디 좋네요, 근데.
근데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좋아 보였거든요. 근데 아, 진짜로?
아, 여긴 좋은 거 같은데 잔디? 건웅아, 건웅, 잔디 괜찮지? 여긴 안 뒤집힐 것 같은데? 잘? 이렇게 뒤집힐 잔디는 아니지. 아니, 여름 되고 이러면
네.
뭐 이제 안 좋은 데는 여름 지나고 나면 그 밑에가 습해가지고 이렇게 막 뒤집히는 잔디 있잖아.
네. 아, 플레이하다 보면 팍 파이고 막 그런.
네, 모래사장처럼 그냥 뒤집히는데.
네. 오.
근데 여기는 그런 거 같진 않은데? 뒤집힐 잔디는 아니지.
없겠지?
잔디 괜찮아요?
아니, 여름 되고 이러면 안 좋은 데는 여름 지나고 나면 밑에가 습해가지고
도망가지 마요.
벌레 형, 벌레.
뒤집히는 잔디 있잖아.
어? 벌레, 목에 벌레. 떼줘야지.
네, 모래사장처럼 뒤집히는데. 여기는 그런 거 같진 않은데?
Me, this stadium, many goals, you know.
성민아, 인터뷰 하신대.
아, 저는 이제 그만해야 돼요.
아, 너 해.
저는 이제 그만해야 되죠.
그거라도 많이 해.
네.
오늘 컨디션은 괜찮으세요?
네.
아, 그러면 안 돼.
건웅이가 피곤하죠. 두 경기 연속으로 많이 뛰어가지고.
대구 number 2.
많이 피곤하신가요?
Ulsan.
아니요.
Yeah.
아니요. 오늘 그럼 컨디션 괜찮으세요?
You score in my year. You score in Ulsan.
예.
You score in Ulsan.
선수님이랑
머리 어디서 했어요?
In Incheon. No, in Ulsan.
구월동 예.
이름 뭐예요?
레이븐 헤어라고.
여자 선생님, 남자 선생님?
남자 선생님.
안 가려고요.
너무 잘하시네.
선생님은 어디서 미용하세요?
저요?
네.
안 가르쳐 줄래요.
아, 왜요? 어느 동인지만 알려주시면. 송도.
네?
송도 계세요?
아, 인천에서 안 해요.
아니에요?
네네.
청담?
네.
예, 알겠습니다. 알아도 갈 수가 없다, 청담.
인천이 더 비싸요.
그래요?
네.
Good? Whoa, this is low.
Little tired.
Little tired, why? Big night last night?
Editing every day.
많아?
추석. 네.
Ah, even Chuseok, you keep working? Oh, 진짜 hard worker.
Every day working.
He's Instagram hard worker, you're
아,
Okay.
아, 근데 인스타그램 계정 이게 이름을 못 바꾸네?
왜요?
안 바뀌던데 나는?
인플루언서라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이거 그건 안 돼요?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프로필 편집해서 이거 해야 되잖아요.
네, 원래 되는데 그렇게.
근데 원래 되는데 이게 안 돼.
아,
I wanna change little.
Why?
A little bit some, you know, this one.
Like you want to go hard worker and just put Chincha hard worker in?
<laughs> Something like that. But
But difficult.
한번 알아봐 주세요.
네. 저 이거 알아내면 저 아, nice.
밥 사줄게요.
Ah, I like the stadium.
Here?
Yeah.
Why?
I don't know. It feels like good size. You know, if it's smaller and more full, it's better than big and feels empty, you know? But only problem is this track. Every K2 team has track. I don't like the track.
근데 트랙이 싫대.
아,
집중이 안 되거든.
Yeah.
아,
And like supporters more far.
예.
After Gino score like some amazing goal, we have to run more far, you know?
너.
준비하는 시간은 그렇게 길질 않아서 대신에 성남하고의 경기를 다시 돌이켜봤을 때 제가 뭐가 부족했는지 좀 다시 한번 확인했고 외국 선수들한테 조금 약하다라는 그런 인상을 저는 좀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선수들이 자신감 가지면 충분히 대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남한테 2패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만큼 좀 자존심을 저희들이 좀 지키자라는 얘기를 했고 승격을 하기 위해서는 한 경기 한 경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선수들이 더욱더 잘 알 거라고 보고 있고 또 믿고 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길게 일단 전방으로 보내봅니다.
박승호 선수의 활동량이 엄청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압박으로 공을 뺏어냈습니다.
네.
자, 인천의 기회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좋은 위치인데요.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코너킥 준비하는 인천입니다. 이주용 선수가 킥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갑니다!
자, 김건희 선수 시작하자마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선제골 인천! 2분도 채 안 돼서 먼저 리드를 잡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세트피스 득점률이 높아지고 있는 K리그인데, 자, 오늘은 인천이 시작하자마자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네,
자, 지금 골키퍼 민성준 선수도 저 멀리에서 달려와서 함께 celebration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 김건희 선수가 순간적으로 전진해서 무게를 실은 헤더, 오늘 본인의 시즌 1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또 인천의 수비적인 미래라고 할 수 있는 김건희 선수, 오늘은 공격에서도 역할을 해냈고요.
그렇습니다. 올 시즌에 전경기 지금 풀타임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수비 파트너의 박경섭 선수가 지금 부상 때문에 일찍 시즌 아웃이 된 상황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공격수의 몫까지 분담을 합니다.
네. 네. 팀 내 가장 많은 시간을 소화하고 있는 김건희 선수, 오늘 빠른 시간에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 네,
자, 지금 빠져나가는데요. 골 들어갔습니다.
자, 찍었어요.
페널티킥과 지금 레드카드까지 나옵니다.
다이렉트 레드가 나왔습니다. 자, 정동식 주심이 옐로카드 없이 바로 레드카드를 꺼내들었어요.
네.
네, 여기서 박스 안에서 지금 충돌이 있었고요.
이제 영상을 보러 갑니다.
네, 보러 갑니다. 보러 갑니다.
네.
자, PA 시스템으로 이제 공표를 하겠습니다.
예.
플레이하는 과정에서의 접촉이었기 때문에 자, 퇴장은 취소가 됐습니다만 자, 옐로카드와 지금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박승호 선수가 페널티킥 준비하고 있고요. 박승호 선수는 지난 화성전 때 자, 결승골 페널티킥 골을 기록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죠. 키커는 박승호, 골문의 양한빈. 갑니다. 박승호. 슛! 들어갑니다.
네, 완벽한 골입니다.
박승호의 득점. 스코어 2대0으로 앞서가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박승호 선수 올 시즌 커리어 하이 시즌 보내고 있는데 시즌 9호 골을 기록합니다.
아, 오늘 이 공격진의 젊은 재능 박승호, 그리고 수비의 젊은 재능 김건희가 각각 한 골씩 기록하면서 인천이 2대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후반 흐름이 완전히 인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방향 전환이 잘 됐고요. 김민석이 올라갑니다. 김민석 박스 안쪽 진입. 제쳐내는데요. 마지막에 박강희를 뚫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발 드리블 시도해봤던 김민석 선수.
김건웅이 오른쪽 제르소에게 전달합니다. 제르소.
자, 크로스! 하지만 베니시오에게 막힙니다. 박수빈.
자, 제르소가 이런 게 좋아요.
예, 반칙.
네, 그러니까 지금 볼을 뺏어내지 못하더라도 수비진들이 정말 안전하게 수비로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박승호. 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천이 2대0으로 앞선 채 45분이 끝났습니다.
자, 두 골도 두 골이지만 전체적인 경기 운영에서 인천이 한 수 위의 모습을 보였던 45분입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이 성남, 왼쪽이 인천입니다.
네.
자, 좋은 패스. 후이즈입니다. 후이즈. 짧게 크로스 날아갑니다.
왔어요! 들어갔어요! 이정빈!
김종환이 잘 제쳐냈고 레안드로에게 전달 찔러줍니다. 이번에 김종환입니다. 김종환 크로스!
야우, 네.
하지만 일단 처리하는 김건웅입니다.
저지하는 인천, 인천의 역습 기회입니다. 오른쪽에 제르소 뛰어갑니다. 제르소 흔드는데요. 자, 뛰어줬고 가슴 슛!
어우, 네.
아하! 베니시오가 처리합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기회 살아있는 인천입니다. 짧게 전달해 박정면 연결이 됐어요.
자, 때려서요.
제르소, 제르소 박스 안쪽 슛!
야,
벗어납니다. 헤더로 베니시오가 처리.
어우.
자, 지금 헤더 상황에서 무고사가 좀 충격을 입었는데, 자, 일단 왼쪽에서 바로가 뜁니다.
자, 그대로 갑니다.
바로 짧게 전달.
오, 들어왔어요.
다시 줍니다. 바로 꺾어줬고 제르소 막힙니다.
야,
몸을 날리는 육탄방어 송승용입니다. 박수빈 치고 갑니다. 박수빈. 하지만 제르소의 차단. 무고사 제르소 잘 봤어요. 제르소 속도 경합에서 자, 네, 베니시오와의 충돌이었는데요.
오. 자, 반칙 선언이 뒤늦게 이루어집니다.
오, 퇴장!
오!
레드카드 나옵니다. 일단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됐고,
네. 아, 지금 네, 레드, 네, 최종 판정이 났습니다.
네, 루이스가 레안드로에게 전달합니다. 레안드로, 레안드로 박스 안쪽 진입.
자, 야!
크로스! 뒤쪽에 슛! 들어갔어요! 김범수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2대2 동점.
주심이 시계를 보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휘슬이 불렸습니다. 오늘 성남과 인천의 34라운드 경기 2대2 무승부로 마무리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금만 더 합시다. 조금만. 진짜 조금 남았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런 경기가 더 나오면 안 된다고. 우리 정신 차립시다. 우리도 더 정신 차리고 응원할 테니까 꼭 우승합시다. 절대 우리 두 번 다시 이런 경기 안 나오게 부탁드립니다. 정신 차립시다 우리.
윤정환 감독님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3연전 마지막 성남전인데 2득점 하고도 이렇게 동점골까지 먹힌다라는 게 조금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뭐 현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 글쎄 뭐 모든 게 또 어떻게 보면 저의 불찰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또 많은 분들이 큰 기대를 하고 여기까지 많이 와주셨는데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뭐 정신 차리라 말은 뭐 당연히 잘 받아들여야죠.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선수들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마무리를 정말 잘해야 잘했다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한테 야유를 좀 하시고 정신 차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 저부터 뭐 정신 차리고 다음 경기를 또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아쉬운 결과였는데 그래도 골 하나 넣었잖아요.
네네.
오늘 페널티킥은 어땠어요?
뭐 한 번 찼다고 해서 조금 어느 정도 여유도 생겼던 것 같은데 지금 우선 그 생각보다는 이길 수 있었던 경기에서 무승부를 했다는 거에 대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앞으로 혹시 목표로 하는 게 있을까요?
승격이죠. 개인적인 목표는 하나도 없고요. 승격하고 그러다 보면은 개인적인 좋은 상황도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어때요? 형들한테도 막 이렇게 하던데.
제가 가장 어리니까 에너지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명주 형이나 형들이 에너지 넘치게 많이 잘 해주시니까 또 거기에 더 많은 동기부여를 얻어서 더 많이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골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데뷔 첫 골인데 기분 어때요? 비긴 건 비긴 거지만 기분이?
확실히 골 넣을 때 좀 그 쾌감이 아직 그 공 맞는 게 좀 느낌이 아직 안 잊혀지는 것 같아요.
그 상황은 어땠어요? 그냥 딱 들어갈 거라는 느낌이 좀 왔어요.
딱 주영이 공 올렸을 때 제 수비도 잘 따돌렸고 공도 딱 제가 뛰어가는 쪽으로 와가지고 그냥 진짜 들어갔다 생각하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냥 어쩔 줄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일단 제르소가 바로 앞에 있길래 제르소한테 갔던 것 같아요. 어떤 기분일지 몰랐는데 일단 되게 좋네요. 골 넣으니까. 맞기만 하다가 골 넣으니까 또 다른 기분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쪽 맞아요. 무조건 맞아요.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해?
그죠?
응? 아, 저긴가?
아니,
이게 어?
맞는 것 같아요.
아닌데요?
어?
그냥 바깥인데요?
그러네. 약간 저기.
길 잃었다. 이쪽이시라면.
아니, 근데 비슷한 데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헷갈렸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여기 이곳은. 버스 여기서 내렸는데?
그죠?
아, 팬들 저기 있으니까 저기서 타나?
아니, 아,
아, 여기구나.
네.
아, 길을 잃었어요. 아니, 수고 아직 안 왔는데?